할렐루야. 하나님을 알자. 힘써 알자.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 평신도 신학, 조직신학. 오늘은 기독론으로 그리스도의 신분, 비하의 신분, 이렇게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예, 저는 어려서부터 호기심이 매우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의문들을 끊임없이 생각해 내곤 했었더랬습니다. 자, 죄로 인하여 죄인으로 타락한 인류에 대해서 의문이 들어 많은 생각을 하였더랬습니다. 그러나 그 의문은 좀처럼 풀리지를 않고 저의 뇌리에서 사라지질 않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러던 중 성인이 된 후 어느 날인가 성경을 읽던 중에 바로 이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이러합니다. 성경을 알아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으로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한 서신서에서의 말씀입니다. 예, 바로 이 말씀을 근거해서 성경에서 그 의문을 알았습니다. 자, 오늘은 기독교 믿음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조직신학에서 가르치는 조직신학 기독론으로 그리스도의 신분으로 그리스도의 비하의 신분, 즉 낮아지심에 관한 진리를 알아봅니다.
물론 이 교리, 그러니까 기독론 역시 실제적으로나 교리적으로나 고귀한 가치를 가진 진리임에는 틀림이 없으며 신구약 성경에 명백히 기초하고 있음은 물론입니다. 예, 그러므로 그리스도에 관한 이 교리 역시 성경 이외의 다른 사료에서는 배울 수가 없고 다만 신앙으로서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자, 그리스도의 신분에 관한 진의를 알아보려 치면 통상 우리는 신분과 상태라는 말을 상호 교차해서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신분에 관하여 말할 때 우리는 율법과 율법 앞에 선 그리스도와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 보다 특수한 의미로 신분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이 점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스도께서는 그 신분이 낮아지셨을 때는 율법 아래 있는 종이었으나 높아지셨을 때는 율법을 초월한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예, 자연히 이 두 가지의 신분은 생명의 상태와 조화를 이루면서 동반하게 되며 이는 낮아지신 신분으로 비하의 신분과 높아지심의 신분이 성귀의 신분으로 언급합니다. 자, 그리고 낮아지신 신분인 비하의 신분에 관하여 오늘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예, 그리스도의 낮아지신 신분은 그리스도께서 우주의 주권적인 통치자로서의 자신의 것이었던 신적 위엄을 버리시고 종의 형체로 인성을 취하셨으며 최고의 율법 수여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요구와 율법의 저주 아래 굴복하게 되셨다는 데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사 장 사 절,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각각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성경적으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즉 비하의 신분은 이제 다음에 두 가지의 요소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째로 일 단계입니다. 자기를 비우는 단계. 그래서 허기로 우주의 주권적 통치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신적 위엄을 포기하시고 종의 형체로 인성을 취하신 것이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단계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단계. 그래서 비기로 최고의 율법 수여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요구와 저주에 굴복하여 수치스러운 사망을 당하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자, 이에 대해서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스도의 신분, 이 신분은 그에 상응하는 상태로 나타나는데, 우리는 흔히 이제 다음 말씀드린 몇 가지 단계로 구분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첫째로, 자, 일 번입니다. 일. 그리스도의 성육신, 이렇게 큰 제목을 하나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자, 인성을 취하심으로 육신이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도성인신, 즉 성육신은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사건입니다. 곧 그가 인간의 육체와 영혼을 아울러 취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대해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십사 절, 요한 일서 사 장 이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스도께서는 실제로 마리아에게서 나심으로 인류 중의 한 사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만일 그가 재세례파의 주장과 같이 하늘에서부터 그의 인간성을 부여받으셨다면 성육신은 참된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요. 자, 성경은 동정녀 탄생을 가르쳐 줍니다. 이 교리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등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초자연적인 특별한 출생은 시초부터 죄의 오염에서 그리스도의 인성을 보호해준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 예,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성령께서는 마리아의 복중에 그리스도의 인성을 잉태케 하시되, 예, 처음부터 성별하여 죄의 오염을 면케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전 인류 가운데 유일하게도 죄가 전혀 없으신 참 의인이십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고난, 이렇게 큰 제목을 하나 더 올려드립니다. 예, 우리는 가끔 그리스도의 고난이 그의 최후적 고통에만 국한된 것처럼 말하기도 합니다만은, 예, 사실은 그리스도의 전 생애는 그야말로 수난, 즉 고난의 생애, 생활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의 생활은 만주의 주님께서 종이 되신 생활이었습니다. 죄로 저주받은 세상에서의 무죄한 자의 생활이었습니다. 특별히 그의 고난은 끊임없이 공격한 사단의 공격이 그를 공격했고, 예, 그의 백성들은 그를 배반으로 자기 백성의 증오와 불신, 그리고 대적들인 원수들의 박해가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뿐 아니라 게다가 그의 고독감과 책임감 등등 신체와 영혼의 고난은 육체의 고난보다 더욱 더 격렬한 것이었습니다. 자, 영혼을 포함하는 전 인격적인 고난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스도께서는 악마에 의해 유혹받으셨고 자기 주위의 불의한 세상에 의해 억압을 받으셨고 자기에게 지워진 죄의 짐에 의해 눌림을 받으셨으므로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는 슬픔의 사람이었습니다. 질고를 아는 자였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고난의 원인이 그 자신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인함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세 번째입니다. 자, 큰 삼 번입니다. 삼. 그리스도의 죽음 자가 이렇게 큰 제목을 하나 더 올려드립니다. 예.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하여 말할 때 일반적으로는 그의 육체적 죽음을 생각합니다. 자, 그러나 그는 어떠한 불의한 사건의 결과로 죽은 것이 아니며 어떤 암살자의 손에 의해 죽은 것이 아니라 법정적 판결로 그에 의해 죽은 것이며 죄인으로 간주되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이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는 로마의 십자가 형벌을 받으심으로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저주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저주의 죽음을 죽으신 것입니다. 자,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법정의 선고를 받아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써 육체적으로 죽으신 죽음입니다. 자, 여기서 그의 죽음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첫째는 만민의 죄와 형벌을 대신 받으신 죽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극한 고통과 부끄러움이 수반되는 죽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를 위해 율법의 저주를 기꺼이 받으신 죽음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 십자가에 못 박힌 죽음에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것은 그 그리스도의 죽음이 자, 반드시 피를 흘리는 죽음. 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또 그 다음에 뼈를 꺾음이 없는 죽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육 절입니다. 또 그리고 매장이 뒤따르는 죽음.
이사야서 오십삼 장 구 절입니다. 예, 성경 예언의 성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네 번째입니다. 예, 큰 사 번입니다. 네 번째는 그리스도의 장사, 즉 매장, 장례, 이렇게 네 번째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자, 그리스도의 죽음이 마치 그의 그 고난의 최후 단계이었던 것처럼 생각될 것입니다. 그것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신 외치신 것으로 기인하는 줄 압니다. 자, 그러나 자, 이 말은 아마도 어쩌면 그의 능동적 고난을 말해주는 것일 뿐입니다. 예, 분명한 것은 그 주님, 즉 예수님의 장사, 장례는 확실히 하나님의 아들 된 자로서 인식했던 바 낮아지심의 한 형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죽음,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은 죄의 형벌 가운데 하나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따라서 다음의 성구들에 나타난 바와 같이 여기 구원자, 구주께서 무덤에 머무신 것은 그 또한 하나의 낮아지신 신분, 즉 그의 비하의 최종 단계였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시편 십육 편 십 절, 또 사도행전 이 장 이십칠 절, 그리고 삼십일 절, 그 다음에 십삼 장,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죄인, 이 옆에 그 강도, 이 죄인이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은 옛 사람을 떠남과 버림 또는 그 파멸을 의미합니다. 이에 대해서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리스도의 장사 지냄은 구속받은 자를 위하여 무덤의 공포를 제거케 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번에 다섯 번째입니다. 오. 지옥에 내려가심. 이렇게 제목을 하나 더 올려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사도신경에 있는, 예, 우리나라에서는 빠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빠져 있는 구절입니다. 그가 음부에 내려가시고, 자, 이 말은 여러 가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로마 교회, 즉 천주교는 그리스도가 구약 성도들을 해방하기 위해 그들이 갇혀있는 연옥, 그래서 선조 림보에 내려가셨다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 자, 루터파. 예, 루터파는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음과 부활 기간에 흑암의 권세에 대한 그의 승리를 선포하며 기념하기 위해 음부에 내려가셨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예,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사실을 말하는 상징적 표현이 될 것입니다. 예, 그럼 먼저 첫째로 일 번입니다. 그는 동산에서와 십자가 위에서 지옥의 고통을 당하셨고, 두 번째, 이 그는 사망의 상태에 있어서 가장 낮아지신 상태에 들어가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 절, 에베소 사 장 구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자, 이상 기독론의 그리스도의 신분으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즉 비하의 신분에 관하여 알아봤습니다.
예, 물론 이 역시 여러 가지 특성을 내포하고 있기에 이 교리 역시 신앙의 위대한 신비 중 하나로 인간의 이해를 훨씬 초월하고 있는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와 같은 교리는 성경 이외에 그 어떤 다른 사료로서는 배울 수가 없고 오직 신앙에 의해서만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인 신지식, 성경, 이 성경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어 구원에 이르는 은혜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축복하시다는 점입니다. 예, 이 점을 믿으시고 믿음생활 잘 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생각해보기입니다. 생각해보기, 오늘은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일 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끼치는 유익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또 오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매장이, 즉 장사, 장례가 구속자에게 부여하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